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저는 전 야구선수 윤석민입니다.
와이프 김수현입니다.
저희 장모님은 이제 배우시고요.
요리를 좀 많이 잘해요.
아니요. 아니요, 아니요.
음.
아니 근데 엄마도 잘하셨겠네요, 그럼.
아니, 기본 이하, 기본 이하죠.
와이프가 이렇게 요리 잘하는 거 이거 복이거든요.
아, 다 그런 거 아니었어요?
사위, 그런 거 아니야.
저 원래 이런 남자예요. 그리고 이제 아내가 또 내조도 해야 되고 살림도 해야 되고 또 육아도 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소일거리로 개인 사업을 시작해서 정신이 없어요.
아.
요리도 뭐 애들 육아하는 것도 뭐 사업도 자기가 다 모든 걸 하려고 그래.
네, 여기가 이게 제 작업, 작업 공간이에요. 작업 공간이에요. <laughs>
어머, 뭐야?
지금 이것도 이만큼 쌓여있지. 같이 네.
현관에도 있지, 문 앞에도 있지.
폭격했어요, 폭격. 제가 직접 택배를 보내는데 어떻게 잘 정리를 해서 일을 해야 할지가 되게 어렵더라고요.
짜자잔.
와!
와, 야, 대박이다.
와! 와! 어머, 어머, 어머. 너무 일할 맛 난다.
어?
또 소름 끼쳐.
어?
어떻게 이래?